2021년 마지막 화요일 말씀을 사모하여 유튜브를 켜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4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실 텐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오늘은 너무나도 잘 아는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예수님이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4장 4절에 보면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NIV는 Now he had to go through Samaria라고 기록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과 무언가를 함께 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사마리아 사람은 부정하다고 생각했고 그로 인해 그들은 소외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지나지도 않았습니다. 남쪽 지역인 유대 지역에서 북쪽인 갈릴리 지역으로 갈 때도 사마리아 땅을 통과하는 대신 요단강을 건너 동쪽으로 돌아 돌아 올라가곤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여기를 통과하여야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냥 단지 바빠서 이번엔 일로 갈까? 후딱 지나가자. 뭐 이런 게 아니라 반드시 이리로 가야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물길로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납니다. 자, 여러분 짧았지만 지금 이 상황을 고려해서 예수님 대신 여인을 기다리는 자리에 여러분을 한번 세워 보실까요? 요한복음 4장 6절부터 7절에 여러분을 놓는 겁니다. 물길러 오는 사마리아 여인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마 가만히 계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서 이 지역 벗어나야지. 누가 보기라도 하면 어떡해. 나 이런 데 왔다고 소문날라. 뭐야. 하필 사마리아 여자가 오네. 좀 멀찍이 앉을걸. 또 지금 움직이면 자기 싫어서 움직이는 거 티나겠지? 부정한 여인. 제자들 빨리 먹을 거 사가지고 오면 좋겠다. 이와 같은 생각을 하면서 말이죠. 아마 그렇지 않더라도 먼저 물을 달라고 말은 하지 않았겠죠.
이번에는 9절에 여러분을 한번 세어보실까요? 이미 예수님이 여인에게 물 달라고 말을 건 이후입니다. 여인이 말을 합니다. 아니, 유대인이 무슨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당신들 우리랑 상종도 안 하잖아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그럼 됐어? 말어? 조금 기다리지 뭐. 아니, 너는 내가 유대인으로서 말을 걸었으면 겸손하게 반응을 할 것이지. 뭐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한 번 더 여러분을 오늘 읽은 본문 17절 이후 남편을 불러오라는데 남편이 없다는 여인의 대답 이후에 여러분을 세워보시죠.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거봐, 거봐. 너 내가 처음부터 말 걸고 싶지도 않았고 말대답 따박따박 할 때부터 알아봤어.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18절 이후면 어떠시겠습니까? 너 남편이 6명째야, 6명째. 으이그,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하나님께 예배를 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모든 걸 아시죠? 늘 맞으시고요. 그 여인의 사정도 아시고 개입해야 하는 타이밍도 아시고 그리고 해결할 힘도 있으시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그렇지 않죠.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우리의 경험에 비추어 본 생각이 틀린 게 너무나도 많죠. 오늘 예수님은 그 모든 걸 아시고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시는 거죠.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 그러니까 여인에게 접근해서 하는 질문과 대답들 가운데 여인의 스토리가 빠져 있죠. 예수님은 이미 다 아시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는요, 여기서 예수님처럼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처럼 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모르거든요. 이 여자 사정을 모르는 거예요. 그럼 무슨 일이야 하고 물어봐야 하는 거고 내 생각대로 반응하면 틀리는 거예요. 너 지금 이 시간에 물길로 오는 건 뭔가 문제가 있네. 네가 지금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건 날 무시하는 거야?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웃어야지. 너 지금 그러는 건 틀렸어. 이게 아니라 무슨 일이니? 왜 그렇게 하고 있어? 하고 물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담에서 이걸 직면이라고 부르는데 문제 앞에 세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타이밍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자아가 문제를 마주할 만큼 준비되어 있어야 하고 명확하게 이해할 만큼 상황을 인지할 능력도 있어야 하거든요. 예수님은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다 아시잖아요. 그리고 지금 구원을 베푸실 거예요. 그럴 능력이 있으시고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그렇지 않죠.
이전에 어떤 상담가가 자신은 통찰력이 있어서 누구나 들어오면 바로 직면시킨다는 거예요. 마치 거울을 들이미는 것처럼. 그럼 그 사람이 너무 수치스러워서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걸 자랑처럼 이야기하더라고요. 사실 그럼 망한 거죠. 타이밍이 빵점인 거죠. 자신을 보고 무너질 사람에게 거울을 들이밀면 안 되는 거죠. 구해줄 힘도 없으면서 말이죠. 우리는 묻고 묻고 듣고 듣고 이야기해야죠. 그리고 스스로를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생명이신 생수이신 예수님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죠. 그러려면 중요한 게 나는 틀렸다, 틀렸다, 모른다, 모른다, 이걸 되새겨야 해요. 왜냐하면 사람은 나는 맞다, 맞다, 안다, 안다, 이게 머리에 마음에 박혀 있거든요. 특별히 유교 문화의 남자, 목회자가 이게 강하죠. 물론 저도 포함되죠. 누구나 문제를 가지고 와도, 누군가 문제를 가지고 와도 다 들을 마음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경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거의 사마리아 여인을 기다리는 예수님인 것처럼 말이죠. 문 열 때부터 표정, 목소리, 그냥 그 사람 소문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듣기도 전에, 아니면 조금 듣자마자 아, 그건요, 그건 이거죠 하고 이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내 지식과 경험 한계 안에서 답을 주려고 하지 무언가 그 마음을 들어줄 생각이 없어요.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 표면적인 이야기만 듣고 해결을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상대방은 대화가 안 된다, 답답하다, 공감을 못 받는다고 느끼는 거죠. 그리고 거리를 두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지 않고 멀어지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을 예로 들면 상담 좀 연습한 사람이 묻는 거죠. 그러고는 아, 남편 없어? 오케이, 그럼 남자 소개시켜줘? 아니면 그럼 그동안에 왜 헤어졌는지 한번 따져보자. 네 성격 문제네. 고쳐. 아니면 동네가 안 좋아서 좋은 남자를 못 만나네. 이사가. 아니면 일단 출신 성분이 넌 망했어. 포기해. 그냥 살아. 사람에게는 근본을 터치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시간입니다. 여자의 겉모습, 행실, 태도를 보고 정해놓은 틀에 맞추어 반응하는 게 아니라 나는 모른다, 나는 틀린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알고 싶다, 나누고 싶다라는 태도로 함께 있는 것입니다. 오늘 4장 31절 말씀에 제자들이 식사를 예수님께 드립니다. 예수님이 난 먹었어. 제자들은 뭘 드셨지?
그런데 이건 니네가 모르는 거다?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제자들은 몰라요. 바로 예수님이 무엇을 드셨는지 모른다고요. 이것이 제자들의 한계이고 저와 여러분의 현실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사람과 상황을 알기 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마치 유대에서 갈릴리 가는 것처럼 목적을 위해 빠르게 가는 거 말고 우물가에 앉아서 그 여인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물을 뜨러 오는지, 무엇이 필요한지 나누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그 사람과 그 상황을 모르니까요. 아무리 옳고 바른 저와 여러분이어도 그 사람에게는 틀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세븐 타임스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누군가 넌 바보야 하는 말을 들었으면 그 말의 네거티브 이펙트를 상쇄시키기 위해서 너는 바보가 아니야, 똑똑해와 같은 반대되는 말을 7번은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혹시 우리 가정, 학교, 직장, 그리고 교회에서 아, 정말 이해가 안 된다 하는 사람이나 상황이 있으면 나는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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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틀렸다, 틀렸다 이렇게 7번 마음속으로 외치고 다시 한번 그 관계로 들어가 보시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드신 양식이 무엇인지 아는, 그걸 함께 먹고 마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려운 관계나 상황이 있다면 예수님께 내어놓으며 기도하면 좋겠어요. 예배가 일어나도록, 생수가 흘러나도록, 그리고 먹고 배부를 수 있도록 기도하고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